아직 카메라 찍는 거는 많이 어색한 일이지만 그래도 한 2주 전부터 연습을 했더니 이제는 조금 익숙해진 것 같은 느낌. 너무 고맙게 동생이 차를 태워주고 인천공항에 곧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
바로
와, 인천공항이다. 대박. 너무 바쁘게 나와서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습니다. 그냥 도착해서 빨리 해버리고 밥을 먹고 싶어. 끝에 요 앞에. 네? 와, 근사한데? 셋 다 메뉴 통일.
아, 참기름 따로 좀 더 주면 좋겠다.
그러게. 이게 14,500원이었죠. 14,500원짜리 식단.
근데 아까 보니까 거의 다 뭐 이 정도 가격이던데. 다른 데도 식당들
아, 그러게요.
다 비쌌어.
트럼프 명언 있잖아. 이 물이 편의점에 있으면은 500원이지만 이 물이 산 위에 있으면은 5,000원이 되고 이 물이 비행기 위에 있으면 5만 원이 되고. 그렇지. 가치를 높이십시오.
나는 어딜 가야 가치가 높아지냐?
포토그래퍼 씨.
사실은 이제 여행 유튜버 그 자체잖아.
지금 가방, 백팩, 그리고 힙색 세 개 딱 들고 왔는데 나는 이게 심플하다고 생각했는데 하나하나가 너무 무거우니까 그냥 캐리어 하나가 나왔을지도. <laughs> 거리가 문제가 아니고 진짜 짐이 너무 무거워서 호텔에서 진짜 다 솎아내야 돼. 지나간 것은
잘 가거라.
간다.
너무 까불지 말고.
인천 방콕. 국제선 오랜만인데. 32입니다. 응? 왜 까맣지? 이거 누르니까 다시 좀 밝아지는데?
아무튼 현재는 굉장히 덥습니다. 예, 제 내신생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쉽지 않습니다. 반!
반드시 오늘 잘 놀고 말 테다.
오케이!
오케이.
오케이!
청바지.
정말.
그야말로.